금주의 아이돌! 아, 우리 또 지난주에 또 역시 국방부에서 전화가 왔어요.
예.
예. 보이그룹은 이제 그만. 그래서 저희가 국방부의 의견을 수렴해서 이번에는 대단한 걸그룹을 모시려고 했으나
아. 아.
걸그룹만 모셨습니다.
예.
예.
어, 이 친구들을 참고로 제가 이제 그 노토리어스 활동할 때, 아, 만났어요.
예. 예.
굉장히, 왜 안 불러요, 우리? 아! 이러면서, 아, 굉장히 강한 친구들입니다.
예. 아, 그리고, 아, 목소리 전달력, 스피커가 너무 좋아요.
예. 네. 아.
오늘 밤은 투나잇에서는 스피커를 통해서 이분들의 음악을 듣고 싶네요.
예. 예. Tonight, I love you.
I celebrate my love for you. Tonight.
Tonight.
자, 투나잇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스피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자, 이쪽으로 자리할게요.
아, 요란해. 아, 요란해.
다시 꿈을 꾸네.
시청자 여러분께 정식으로 인사드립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피카입니다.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역시, 역시 데시벨이, 아, 데시벨이 많이 높아요.
아, 시끄러워. 예.
네.
아, 이번에 Tonight 노래 너무 좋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탑 미디어 댄스 발라드 곡인데,
탑 미디어는 뭐예요? 예.
아는 단어 다 갖다 붙이고.
예.
다나 다 갖다 붙이네요. 머리 약간 소보루빵 같지 않아요?
예, 예. 저 근데 좀만 더 기르면,
이거, 이거 떼먹어도 되죠, 이거? 네. 이거 맞아요. 이거 집에 가서 이렇게 벗는 거 아니죠?
헬멧이에요?
그리고 제가 그 방송을 엑스 언니 제가 봤거든요. 이효리 양의 전폭적인 지원을 하네요. 좀 뭔가 많은 좀 변화가 있었습니까?
저희 자신감이 좀 없어가지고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방송에서 되게 많았는데 언니께서 다 그걸 깨쳐주셨어요. 그래서 네, 보시면
아, 지나치게 낀 게 아닌가라는.
아니, 그, 이효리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 결혼 준비하기도 바쁜데, 또 이렇게 틈내가지고 우리 후배들을 도와주는 거 보니까 좀 훈훈하면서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리죠.
어쨌든 뭐 Tonight 그 포인트 안무가 좀 있을까요?
그거 못난이 춤.
못난이 춤?
아, 지금, 예.
못난이 춤.
못난이 춤은요, 랩
어떤 거, 어떤 거죠?
저는 아직까지도 모르는 춤이에요.
부분에.
랩을 해가지고.
주현 씨가 제일 잘 추실 것 같은데.
몰라요, 이 춤을. 배워본
주연이는 그 춤을 안
몰라요?
적이 없어요.
해요.
네.
어.
그럼 무슨, 뭐, 뭐 하는 사람이에요?
누가요?
래퍼인데.
헝헝.
래퍼예요?
<laughs>
아, 진짜? 어, 처음 알았어요, 래퍼라는 거.
랩 대결을 되게 각오하고 오셨다고.
이따가 이따.
아, 저 안 할 거예요.
안 되지, 나한테.
누가 안 돼요? 누가 안 돼요? 그래서 Tonight 안무가 뭐냐고요?
네, 그러니까 못난이 춤이
못난이.
예.
네, 한번 보여주세요.
있어요.
하이파이브 우리는 죽지 않아. 선반이 못난이 인형처럼 울지 않아. 다 같이 get up.
이런 춤이에요.
이게 왜 못난이 춤이에요?
못난이들은 되게 아, 막 이렇게 춤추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거를.
아, 진짜 못나 보인다.
그죠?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아, 못나, 아, 못났어.
못난이.
완전 못났어요.
킹오브.
질투하더라고, 다들 이렇게.
저 빵가루 떨어지니까 조심하시고요. 아, 어쨌든 뭐 굉장히 에너지 넘치고 나올 때마다 저희를 즐겁게 해주는 팀입니다.
예. 저희가 굳이 뭐 안 해도 알아서 본인들이 재밌게 해주시니까.
네. 맞아요.
예.
여러분들이 너무 재밌게 알아서 해주시니까 저희는 이만 가죠.
예.
가죠.
여러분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게.
새로운 엠씨를 맡은 스피카입니다. 매달리지 마.
재밌게.
기회야. 너무 오래됐어.
주연아, 인기에 대한 어떤 그 열망이 보여가지고 너무 좋다.
인기라뇨. 스피카를 알려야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걸그룹이 라니아입니다.
아, 봤어요, 그거. 그거 봤어.
라니아의 아성을 위협하는 걸그룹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예.
예.
오늘 기대됩니다.
예. 랜덤 블랙 댄스를 저희가 안 해볼 수가 없죠.
아.
아, 이제부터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틀린 사람은 얼굴에 점을 하나씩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점이 싫다는, 싫, 싫다고 하는, 싫다, 점이 싫, 예. 여러분들, 다이어트는 적당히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갑자기 빼면, 자기 사람이 이상해져요.
코에 살이 빠지셨나 봐요.
예. 점이 싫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특별히 멍을 드립니다. 멍과 점 중에 선택을 하시면 돼요.
국내 최초죠. 예. 국내 최초.
예. 자, 랜덤 블랙 댄스 Tonight 갑니다. 음악 주세요.
야!
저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 매일 아침 떠오르는 한 번 더 하이파이브 우리는 죽지 않아. somebody 못나니 인형처럼 울지 않아. 다 같이 get up, stand up. 부끄러워 마. 우린 다 주인공일 집집에 가지마. 저 멀리
행사돼요, 행사돼요.
Tonight, tonight is the night.
아, 이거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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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스톱.
스톱.
이 목소리 나래 목소리 아니잖아요.
나래 아니잖아.
나래예요.
보아잖아, 보아.
아니야, 두 번째가.
저예요. 전 그 다음이에요.
나래 목소리가 이렇게 걸쭉했어요?
네.
아니, 이, 아니, 이 목소리 보아 목소리 아니에요?
보아인 줄 알았는데 나는. 왜 보아?
다시 한 번만 들어줘봐요.
그토록 기다렸던
잠시만, 이게 나래 목소리예요?
이게 보아 아니야? 보아 한번 해봐요.
Tonight 제 목소리예요.
와, 진짜 가래가.
아, 가래 때문에 전 줄.
아니, 아니, 이게 보아 양은 원래 약간 이게 허스키한 목소리인데, 아, 이게 바로 옆에서 들으니까 이거 끌래.
워낙 잘하니까 허스키한 게 우리가 알지.
되게 막 성할
네, 되게 처음 알고 되게 구슬 같을 줄 알았는데, 아, 이건 죄송합니다. 저희가 오해를 했어요.
예, 오해를 했네요.
어.
그럼 점을 하나씩 붙이고 가시는 걸로 끊으셨으니까.
네.
근데 저희는 재미가 없어요.
점 주세요. 점 주세요.
아니, 아니.
저희는 재미가 없어요.
어. 자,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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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그럼 멍을 붙이고 가실래요?
아, 우리, 우리는 해도 돼요. 아, 점의, 점도 포인트에 따라서 웃음 포인트가 달라지죠.
너.
이, 이마 한가운데, 이마 한가운데. 아니, 좀 더 위에.
어, 눈이 생기셨네요.
웃겨? 재밌어?
좋아요. 좋아요.
너 거기다 붙여줄게.
점도 포인트가 있어요.
그렇지, 이렇게 붙여줘야 돼.
예능 포인트가 있어요. 아, 저희가 오해 죄송합니다.
크리링 같으세요.
그래.
아, 목소리, 노래 목소리 완전 다르네요. 자, 랜덤 플레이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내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도 서로를 위해 꼭 잡은 손 다시 널 일으켜 나는 노래하네.
아, 노래 좋아.
신곡이라.
Be there 내가 있을 때
자,
어, 자, 보아 일로 와, 보아 일로 와. 보아, 얼른 와, 일로 와.
자, 우리 정 선생님 가십니다. 자, 이리 모실게요. 자, 멤버들 데려오세요.
일로.
자, 모셔, 데리고 오세요. 더 붙인다고 크게 달라지는 거 없어.
이건 처음에, 처음에 털이 너무 많아요.
괜찮아.
아, 이거 너무 징그러워요.
괜찮아. 저 선생님 잘 부탁드릴게요.
아, 제가 정확한 예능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쓱 일로 오세요.
괜찮아요. 선생님, 마, 선생님 믿으세요. 믿고 맡기세요.
저만 믿으시면.
예, 선생님 믿으시면 됩니다. 아.
<laughs> 역시 이 점이네요.
예.
역시 이 점입니다.
역시 점은 밋밋해져.
예.
예.
아, 빨리 다시 해요, 빨리, 빨리.
다시 갑니다. 자, 음악 주세요.
이딴 건 이딴 건 내겐 별거 아니야. 아픈 맘 아픈 말 더는 의미 없단 그 한마디가 다시 love me 발이 또 맘대로 가.
자, 나래 와야지. 나래 와야지.
나래 와요.
나래 와. 아, 와야지.
떨어져.
아니, 그냥 하면 돼. 무조건.
나 어디야?
딱 돌아봐요.
아니, 그냥 하면 돼.
어떤 갈까?
아, 근데 우리 애들은 점을 붙여도 예쁘다.
이제, 이제는 눈 뜨시면 안 돼요.
야, 귀여워.
너무 귀여워.
완전 귀여워.
아, 점이, 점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제 감으로 가야 돼.
예, 제 눈을 뜰 수가 없습니다. 보여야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예, 이뻐요.
괜찮아요.
근데 눈 뜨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눈을 안 깜빡인다. 대단하다. 네. 자, 이번에 틀린 분은 삼 점입니다. 네. 나래 양은 자리를 안 움직이셔도 됩니다.
그래요?
눈을 뜰 수가 없기 때문에.
아니야, 그러면 안 돼. 다 헷갈려.
어, 그럼 다 헷갈리니까.
근데 나래 동선이 빼 빠져서.
그러니까 얘는 버리고 해야 돼.
우리 그냥 여기서 해야겠다, 라운지가.
나래 버리는 거예요? 이쪽으로 와, 그럼 나래야. 가운데로 와.
여기, 여기.
잘 찾아오네.
봐봐요, 잘
야, 너 눈 떴지?
아니야?
야, 이렇게 오다가 어떻게 내 앞에서.
야, 야!
얘 지금 동선 맞출 수 있다니까요.
어? 이 몇 개예요?
안 보여요.
저기요.
이거 지금 안 보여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나래 양은 빼고 이쪽에서.
네.
자, 같이 춤춰야 돼요. 네. 음악 주세요.
멀리 밝게 빛나는 저 별빛 어깨를 두드리는 바람 모두 나를 비춰 다시 꿈을 꾸네. 매일 아침 떠오르는 내가 있을게 옆에 있을게.
아, 한 명 틀려야 되는데.
누구보다 힘이 돼줄게. 언제까지나
아, 양지원 미치겠다.
그딴 건 내겐 별거 아니야.
Painkiller, painkiller, painkiller. Painkiller, painkiller. Painkiller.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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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보영이.
자, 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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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야,
야, 야, 이거 난리 난다.
행사 때 한 번만 하는 건데.
지원이 봐봐, 지원이.
아, 왜냐면, 아, 우리 제보해 주신 분이에요.
네.
아, 눈물
나래 아, 한 명 찔러야 된다 제가 얘기하니까 옆에서.
제보자죠.
기현이가 걸리면 재밌을 거야.
따단 따단.
야, 귀여워. 귀여워. 아, 우리 애들 너무 예쁘다.
자,
점순이들 모여보실까요?
아, 연기 되게 잘하던데.
저희 미모 담당이에요. <laughs>
자, 그럼 우리 스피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스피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시 쓰는 프로필. 어, 우리 스피카가 많이 좀 바뀌었어요.
네.
어, 우리 나래양 머리띠는 우리 애기띠 같아요.
그렇죠.
애기, 애기.
네. 자, 우리 스피카 저희가 한번 다시 쓰는 프로필 확인해 보겠습니다. 컵을 이용한 퍼포먼스 노래 개인기를 볼 거예요. 아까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시던데.
자, 컵 입장시킬게요. 우리 보영양이 보컬로 이 가창력으로 팀에 들어왔군요.
갈게요.
아니, 할 수 있어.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천천히.
노래를 하네 오랜만에 구사년생 사이에서 어리고 귀엽진 않지만 나름대로 매력 있어.
고니, 고니,
고니 고니
초대해줘서 thank you for
초대해줘서 thank you
초대해줘서 thank you for
수많은 우여곡절 속에서 눈물도 흘러내리곤 했어.
오 눈물은 stop, 오이는 stop, 우리들의 만남 하늘이 내린 million dollar
Million dollar baby, S B I, million dollar baby. 어디 가도 웃을 네가 왜 그랬지 그땐 왠지 어색했지 한때 이제 누가 봐도 매력 있어 뻔뻔해져 어때? When I'm gone, gone, you're gonna miss me when I'm gone. 가도 없을 걸, oh, one and only girl. Let's get it started, lovely girl.
아, 아, 야. 우리 영철 씨가 감동을 받았네. 이거 일단 치우고 얘기할까요? 예.
와, 이거 누구 노래요?
이거, 이게 피치 퍼펙트라는 노래.
제가 개사를
영화.
개사를.
아, 스피카 멋지다. 아, 진짜.
아이고, 주현 양이, 주현 양이 의외로 하는 일이 많네. 어. 조율을 잘하네. 어?
생각보다 되게 바쁜 여자예요.
어. 아, 피아노 막.
이십사 시간.